지팡이를 좀 개량했어요. 이제 습도에 따라 빔의 궤적이 마구잡이로 휘진 않을 거예요. 어, 그렇다고 아예 안 휘는 건 아니겠지만요. 어, 라푼젤?
응? 예? 예?
제 말 들었어요?
아, 아 예. 아, 들었어요. 고마워요. 너 아까부터 무슨 책을 그렇게 보고 있는 거야? 그, 참고서요. 무슨 참고서인데? 비, 비밀이에요. 음...
그리고 홍련의 갑옷은 허리를 더 얇게 개량하고 그만큼을 다리 부분에 더 할애했어요. 허리 회전이 좀 더 자유로워지겠죠. 힘을 받는 다리는 더 견고해지겠고요.
음, 쓸데없는 짓을 했군. 그런 것 없이도 난 충분히 제 몫을 해낼 수 있네.
그럼 다시 내놔. 원래대로 되돌리게.
그렇게까지 할 건 없지 않겠나.
도로시는 어... 옷에 때가 덜 묻게 개량했어요.
완벽하네요.
도로시 자네, 내 예전부터 신경 쓰였네만 왜 그렇게 몸가짐을 소중히 하며 싸우는가? 몸을 쓰면 쉽게 해결할 수 있음에도 전략에 집착하더군.
몸을 쓰면서 싸우는 건 야만적이잖아요.
야만적?
아, 실례. 스마트하지 못하다고 해두죠.
스마트하지 못해?
도로시, 얘기할수록 홍련의 신경을 긁고 있는데요.
도로시, 따라 나오게.
작전이 끝나고 하시죠. 스노우 화이트, 계속해요.
아니, 따라 나오래도.
아휴... 릴리스 언니 것은 따로 손보지 않았어요. 애초에 제가 이해할 수 있는 기술도 아니고.
<laughs> 고마워. 마음만 받을게.
그리고 레드우드는 강선 관리가 엉망이라서 제가 청소했어요. 총구에 이물질도 많고 탄창에 스파게티는 왜 말라붙어 있는 거예요, 대체? 그리고 믿기지 않지만 개머리판에서 버섯이 자라고 있었어요.
에이, 설마.
보실래요?
아니야, 됐어.
어쨌든 청소만 하긴 했지만 문제 없어요. 워낙 튼튼하게 만들어지기도 했으니까.
스노우야, 그냥 아무 문제 없다고 얘기했으면 안 됐던 거였니?
그리고 지휘관은 그, 목이 시원해지는 사탕이라도 드릴까요?
음? 좋다만 갑자기 왜 사탕이지?
저, 지휘관은 소리 지르는 거 말고는 딱히 하는 일이...
나 너무 서럽네.
그럼 전투 준비는 완료. 탄환도 가득 챙겼고 컨디션도 다들 좋아 보이고 이제 싸우기만 하면 되는 건가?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다.
출발할게.
시간이 좀 남을 것 같으니 아가씨랑 검객 씨는 나랑 얘기 좀 할까?
응? 심판을 봐주겠다는 건가? 바라던 바일세. 내 도로시에게 몸을 쓰는 즐거움을 알려줄 테니.
뭐, 몸을 쓰는 즐거움이요? 어, 어떡해. 얘 왜 이래?
흡수가 너무 빠른 것도 문제군. 아무튼 둘한테 따로 할 얘기가 있어서 그래.
저, 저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저, 저도 같이 가서 구경해도 될까요?
안 돼. 알고 있겠지만 아마 난 이번이 마지막 작전이 될 거야. 그래서 뭐라도 남기고 가려고. 근데 너희가 뭘 좋아하는지 잘 몰라서. 혹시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해.
그 얘기를 하려고 우릴 부른 건가요? 유품을 주려고?
응.
음,
답지 않게 엄청 질척이시네요.
질척.
필요 없어요. 그리고 작별 인사도 하지 않을 거예요. 지금도 하지 않을 거고 앞으로도요. 그건 당신의 스타일도 아닐 뿐더러 아직 모르는 거잖아요. 침식이 발현될지 안 될지.
낙관적이군.
그런가요? 저는 이만 정비를 하러 가볼게요.
도로시는 사라졌다.
검객 씨는 뭐 필요한 거 없어?
없네.
그렇구나.
스노우 화이트와는 잘 해결되었나?
어, 잘 해결됐어. 근데 아마 마지막엔 나한테 실망하겠지.
음, 자네 설마.
스노우한텐 비밀이야.
알겠네. 내 자네를 이해 못하는 건 아니니.
고마워.
그동안 고생 많았네.
그쪽도 앞으로 고생 좀 해줘.
양산 형들이 정면에서 돌입! 추가로 원거리 지원 폭격 개시!
고도 유지. 속도를 늦추지 마라. 최대한 깊게 들어간다.
랩처에게 발각, 대공 화기에게 마킹!
자율비행으로 전환. 일 분 후 강습한다. 가장 가까운 J포인트에서 합류. 합류 후 최단 거리로 궤도 엘리베이터를 향해 돌진. 시간 싸움이다. 랩처놈들이 추스리기 전에 기습으로 파고든다. 낙하산은 사용하지 않는다. 역분사 장치를 사용해라. 명령은 단 하나. 모두 쓸어버려라.
레드후드!
좋아! 우리부터 가서 정리 좀 하자고.
스노우 화이트와 레드 후드가 뛰어내렸다.
우와, 아주 그냥 쫙 깔렸구만. 스노우, 세 시 방향부터 정리한다.
예!
울프스베인 레디!
세븐스 드워프 레디!
좋아, 조져버려!
강하하는 스노우 화이트와 레드 후드의 총구가 불을 뿜는다. 레드 후드의 초대구경 라이플과 스노우 화이트의 대함 라이플은 직격이 목표가 아니다. 상식을 벗어난 화력은 착탄 지점을 뒤흔들고 폭발과 충격파를 불러온다. 그것에 휘말린 랩처는 대형이 아닌 이상 살아남을 수 없다. 공중에서 쏟아지는 화력에 랩처들이 쓸려나간다.
한 번 더!
예!
좋다! 한 번 더!
지면이 가까워요!
맥 빠지네. 역분사 장치 가동!
허리춤의 역분사 장치가 가동되며 낙하 속도를 줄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착지 시의 충격은 약하지 않다. 하지만 스노우 화이트와 레드 후드는 멈출 생각이 없다. 거의 쓰러지듯 착지한 둘은 재빠르게 몸을 추스린 후 정면을 향해 탄환을 쏟아부었다.
근중거리 뭐하냐?
그거 참 화려하고 소란스럽군.
동감이에요.
강습을 마친 홍련과 도로시가 돌진한다. 춤을 추듯 화려한 움직임으로 랩처를 농락하는 도로시와 귀신 같은 기세로 검격을 이어나가는 홍련. 그 둘의 앞을 거대 랩처가 막아선다.
빔 병기 모델 발견!
이런, 너무 깊게 들어왔군.
검으로 빔 같은 거 못 베어내요?
이 기회에 한번 해봄세.
죽으니까 그러지 마요.
라푼젤의 지팡이에서 발사된 황금색 잉이 홍련과 도로시 앞에 멈췄다. 랩처에게서 발사된 빔은 황금색 잉에 닿지 못하고 궤적이 틀어져 사방으로 흩어졌다.
홍련, 벨 수 있나요?
입 아픈 소리.
천지 만물을 벤다는 건 이런 것일세.
홍련의 검격이 랩처를 두 동강 낸다. 거대한 폭발과 함께 거대 랩처가 쓰러진다.
음, 아직 멀었군. 좀 더 빨리 뵐 수 있었어.
포인트 클리어. 두 시 방향으로 직진.
뭐? 아니, 저기 너무 우글우글대잖아.
우회하는 게 낫지 않나요?
가! 릴리스가 간다.
그럼 닥치고 돌진이지!
스노우 화이트는 눈 앞에 랩처 대군을 바라보았다. 랩처 뒤가 보이지 않아. 시야를 막아버릴 정도로 빽빽하게 모여있는 랩처의 대군. 스노우 화이트는 숨이 턱하고 막히는 것을 느꼈다. 하지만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을 보고 난 뒤 호흡이 가뿐해짐을 느꼈다. 릴리 바이스는 랩처의 대군 중심으로 뛰어들었다. 스노우 화이트는 언제나 봐왔던 장면이기에 더욱 이질감을 느꼈다. 강하다는 표현으로는 부족하다. 저것은 명백히 이질적인 장면이다. 랩처가 산산조각나며 날아가고 있다. 릴리바이스가 낙하한 지점에서 수없이 많은 랩처들이 사방팔방으로 날아가고 있었다. 릴리바이스. 현존하는 모든 니케의 기원이자 최초이자 최강의 니케. 기술의 정수라 불리는 페어리 테일 모델마저 그녀의 마이너 카피에 불과하다. 그녀는 언제나처럼 수백 기의 랩처를 단신으로 처리한 후 아무렇지도 않게 손을 털며 말한다.
고생했어. 그럼 갈까?
아무래도 저건 이길 수 없겠어.
갓데스 스쿼드가 달린다. 레드 후드는 몸에 이상을 느꼈다. 머리가 아프고 몸이 맘대로 움직이지 않는 느낌이었다. 끝이 급격히 다가옴을 확신했다. 하지만 자신의 앞에서 묵묵히 달리고 있는 동료들의 모습에 한 번씩 웃고 말 뿐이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チャンネル登録、高評価お願いします。
Please like and subscribe.